하나, 바, 앙오. 손끝 열리면서 알라스콩. 알라스콩 일 알라스콩, 이 알라스콩에서 스탑. 손이 어깨보다 약간 앞으로. 약간 앞으로. 팔꿈치도 같이 돌아가요. 앙바. 여기서 저번에 배웠던 한시상 기억나시나요? 오른손을 한시 방향 상높이 하나 둘에 올라가고요. 셋 넷에 앙바로 올라오, 내려오는데요. 올라오실 때 손등으로 한번 올라가 보세요. 손등으로. 손등으로. 그리고 고개도 같이 손끝 바라봤다가 셋 넷 천천히 셋 넷 앙바. 열한 시상 시작. 하나 둘 부드럽게 셋 넷 한시상 하나 둘 느낌이 어깨에서 뻗어져 나오는 느낌. 셋 넷 열한 시상 하나 둘 셋 넷. 손다리 팔 한번 툴툴 털어주세요. 자, 상체 스트레칭 가볍게 했고요. 손 엉덩이 뒤쪽 짚으면서 상체에는 힘 풀고 다리 스트레칭 한번 가볼게요. 두 다리 붙여서 in, 발등 발가락 눌러서 four in, 발끝까지 힘주세요. Four in은 발등 발가락 앞으로 누르기, 앞으로 숙이기. 자, 이번에 발등 발가락 몸 가까이 flex, flex. 다리 in한 상태예요. 두 번만 더 four in, 발등 발가락 앞으로 꾹 누르세요. Flex. 아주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Four in, flex, in out 시작. 아웃. 이때 뒤꿈치 벌어지지 않아요. 뒤꿈치 허벅지 붙이려고 노력. Out. Flex 한 상태로 in 모으고 in, in, flex 한 상태로 in, out. 아주 좋아요. 허벅지 사이 붙이려고 노력. In, in. 자, 이번에는 four, in, out, flex, in, four, in, out, flex, in.
플랫.
반대로 out, four, in, in, flex, out, four, in, in, flex.
발가락이 짧아서 발가락만 이렇게 쥐 내려요.
다리 힘 풀고 툴툴 한번 털어주세요. 시작. 하나, 둘에 구부리고가 plié. 셋, 넷에 다리 쭉 펴주세요. 한 번 더 plié. 시작. 하나, 둘, 셋, 넷. 아주 좋아요. 자, 근데 제가 늘 했던 말, 머리 위에 뜨거운 뭐 물 하나 올렸다고 생각하고 허리가 숙여지지 않도록 생각하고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아주 좋아요. 오. 자, 뒤꿈치 뜨지 않도록 하셔야 돼요. plié 할 때는. 자, 이번에 up 까치발 시작. 하나, 둘, 가능하다면 high up 발등까지 밀어냈다가 셋, 네, 아주 좋아요. 한 번 더 up 시작. 하나, 둘, 셋, 넷. 발. 일 번 발, 일 번 발. 근데 또 손 대면 오히려 진짜 대고만 있는 것 같은데 도움이 돼요. 자, 일 번 발 한번 가볼게요.
네. 더 세게 보이는 것 같아요.
오른발. 자, 또 노래 틀면 또 다를 수도 있어요. 집중해주셔야 돼요. 네, 오른발 시작. 하나, 둘, 손, 손에 힘 주지 말고 돌아가도 돼요. 넷, 셋, 넷. 오른발. 셋, 넷. 하나, 셋, 왼발. 하나, 둘, 셋, 넷. 왼발 하나, 넷, 둘, 셋, 넷, 둘, 셋. 네, 그대로 뒤로 걸어가 볼게요. 아나방, 앙오, 알라스콩, 앙바, 오른발, 아나방, 왼발, 앙오, 오른발, 알라스콩, 왼발. 이렇게 손을 움직이면서 하면 더 난리 나겠죠. <laughs> 자, 제자리에서 한번 해볼게요. 앙바의 오른발 시작. 앙바, 아나방 왼발, 아나방, 앙오, 알라스콩, 앙바, 아나방, 앙오, 알라스콩.
옆으로 가, 옆으로 가, 손 따라가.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하시면서요, 어, 나 손은 하는데 발이 막 안 가고 발은 막 가는데 손은 여기서 멈춰 있다 하시면 하나에만 집중하세요.
따라가.
발에만 집중하시고, 선생님 전 손발 다 할 수 있어요. 휘청휘청 거려도 해볼래요 하시면 손이랑 발이랑 같이 움직이면서 하시면 됩니다. 손에 너무 발 방해받지 마세요. 발에 집중하실 분 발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앙바, 아나방, 앙오, 알라스콩 같이 움직이면서 해볼게요. 준비, 민주님 good 시작. 앙바, 아나방, 앞줄, 앙오 하세요. 알라스콩, 앙바, 아나방. 아주 좋아요. 앙오, 알라스콩. <laughs> 앙오, 알라스콩, 앙바, 아나방, 앙오. 제자리 스탑. 뒤에 앙바, 아나방, 앙오, 알라스콩. 여기 느낌이 앙바, 아나방, 앙오. 이거 잘하고 있으세요. 앙바, 아나방, 앙오,
아니, 발이 발을 신경 써야 돼서 신경 쓰느라고 발을 발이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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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손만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박수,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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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렷. 전진, 킥, 후진, 터치, 전진, 킥, 후진, 터치예요.
아, 맞다. 전지.
손이랑 같이 시작. 옆에서 둘, 셋. 박수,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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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어, 헷갈리네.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아, 조금 헷갈리죠?
아, 선생님 toe step 할 때요.
손 좀. 네.
Toe, 그다음에 스텝 할 때 이게 발이 앞에 폴만 찍는 건지 다, 두, 다 찍는 건지.
아니, together 아니고 뒤꿈치 들어가야 돼요.
아, 뒤꿈치예요?
스텝. 스텝 터치니까, 터치니까.
음, 음.
네, 들고 다시 toe예요. 자, 다시. 위에 박수 쳤죠? 그대로 손 천천히. 이게 다섯, 여섯, 일곱 나눠서 내리세요. 나눠서.
네.
준비, 시작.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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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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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전진, 박수, 후진, 터치, 전진, 박수, 후진, 터치, stop!
그치.
Toe step toe도 손 한번 해볼게요. 손 toe할 때 오른손 어, 세 시 하, 왼손 아홉 시 하. 하, 하, 하. 하 높이. 중 높이 말고 하. 하. 네. 그리고 다, 다리 toe 나갈 때 하. 스텝 제자리 올 때요. 두 손을 어, 그 열두 시 방향으로 모아보세요. 모아보세요. 모으고, 근데 이때 손을 쭉 펴서 모을 거예요. Toe step, toe step, toe 발이랑 같이 가.
이거 할 때는 둘 다 나가는 거예요?
Toe, toe, toe.
네, 맞아요. 두 개 다 같이.
그냥 제자리 걷기는 손을 앞뒤로 흔들기. 차차차.
Toe, step, toe.
Toe step, toe요.
아, 맞아. 차차차는 어떻게 하라고?
Toe step, toe.
차차차.
왼발도 똑같이 차, 차, 차. 왼발 toe step, toe, 차, 차, 차. 제자리 걷기. 그냥 이렇게 가보세요.
차차차는 차차차는 손 없어요?
네, 손 없어요. 앞뒤로 그냥 흔드시면 돼요.
음.
흔드시면 돼요. 아니면 그냥 차렷하셔도 괜찮아요. 차차차는 손 자유입니다. 손 없어요. 옆에, 뒤에, 옆에, 옆에, 뒤에, 옆에, 옆, 옆에, 뒤에, 옆, 옆에, 뒤에, 옆, 자.